안녕하세요, TCG labo입니다. 오늘은 마지막 덱 소개 군관 덱입니다. 레시피 소개에 앞서서 예전에 제가 테마 설명편을 한번 올렸더라고요. 그거 한번 참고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카드 설명은 패스하고 바로 레시피 보러 가시죠. 군관 테마는 샤리 군관을 중심으로 덱이 돌아가는데요. 군관 메인 덱 몬스터들이나 엑시즈 몬스터들 그리고 마함까지 전부 샤리 군관과 연관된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샤리를 필드에 부르거나 패에 갖고 있는 게 중요한데요. 일반 몬스터들의 지원 카드들을 사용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바로 레스큐 래빗과 예상형입니다. 아주 대표적인 바나나 카드들의 지원 카드들입니다. 예상형 같은 경우는 턴제가 없는 특수 카드라서 넣어주었고요. 군관 메인 몬스터들은 모두 자체적으로 패특소가 가능해서 일소권이 많이 중요한 테마는 아닙니다. 레스큐 래빗하고 군관 몬스터하고 겹쳐 잡아도 큰 문제가 되지 않고요. 근데 래빗을 투입하니까 두 번째 바나나 몬스터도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중후반에 래빗이 잡혀버린다면 샤리 두 장이 덱에 없는 경우도 종종 있어서 패에서 썩어버리기 때문이죠. 따라서 샤리 군관과 공수 이외의 모든 스탯이 똑같은 카드인 파이어 크라켄을 투입해주었습니다. 군관 효과 몬스터들이 고작 세 종류밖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 3꽉은 해줘야겠더라고요. 게다가 군관 마함들도 두 종류로 꽤나 적었습니다. 원래는 마함들도 다 3장씩 넣었는데 군관처 카이센은 필드 마법이라 계속 필드에 남기도 하고 두 장 이상 잡히면 살짝 골치가 아프기 때문에 3장까지는 조금 부담스러웠습니다. 자, 이제 메인 덱에서 언급하지 않은 카드도 살펴보겠습니다. 우라라 증지, 무명자, 말명자는 설명 패스하고요. 깃털과 트트는 상대 마음 견제를 위해서 넣었고 브리간드는 혹시나 상대 견제를 맞았을 경우를 대비하기 위한 카드입니다. 리단으로 연결시켜 최소한의 억제를 마련하기 위함이고요. 이제 액덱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군관은 엑시즈 테마라서 아제우스는 필수고요. 그 옆에 카드는 신내의 기사 가이아 드라곤이라는 카드인데요. 그냥 아제우스 슈드 터트립니다. 5랭크 위에 얹는 용도죠. 제가 아까 군관 효과 몬스터들이 세 종류밖에 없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엑시즈 몬스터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각각의 재료들을 소재로 하여 엑시즈 소환하면 효과가 있는데요. 모두 공통적으로 샤리 군관을 소재로 한다면 한 장 드로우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효과는 군관 필드 마법과 연계하면 군관 카드를 간접 서치할 수 있습니다. 먼저 우니형 2번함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특이하게 5랭크입니다. 그 재료가 되는 우니 군관의 레벨이 5이기 때문인데요. 우니 군관은 자체 패특소와 레벨 변경 효과가 있어서 샤리와 우니로 우니형 2번함을 소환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2번함은 자체 효과로 직공 및 안면 표시 카드 무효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군관 테마의 유일한 permission 효과로 선공에 이 카드를 세우는 것이 첫 번째 목표입니다. 그 다음은 이쿠라형 1번함 살펴보겠습니다. 자체 효과로 2회 공격 및 카드 파괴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이 카드는 다른 군관 엑시즈 몬스터와 달리 오로지 전투적인 면에서의 역할로서 사용이 되기 때문에 한 장만 투입해 주었습니다. 2회 공격 효과는 굳이 몬스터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서 직접 공격도 가능하다는 점을 잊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군관 엑시즈 몬스터는 시라우오형 특무함입니다.
자체 효과로 마함 서치와 효과 파괴 내성 및 공격력 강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2번함의 견제, 1번함이 전투를 담당한다면 특무함은 흐름을 담당합니다. 파괴 내성과 공격력 강화는 은근 쏠쏠하기 때문에 잘 챙겨줘야 합니다. 나머지 엑스트라 살펴보겠습니다. 선의의 베스트 퍼네이터는 소재를 다 사용하거나 이미 쓸모가 없어져 버린 4엑시즈 위에 얹는 용도입니다. 다음 턴에 가이아 아제우스 루트로 갈 수도 있죠. 리다는 아까 설명드린 것 같고요. 토네이 드래곤은 상대의 마음 견제입니다. 프리 체인이라서 꽤나 쓸만하죠. 이수마스는 뭐 설명할 필요가 없는 것 같네요. 가가가 매지션은 중후반에 이미 사용한 4엑시즈 몬스터를 부활시켜 손쉽게 미래용암까지 연결해주는 카드입니다. 4레벨 2장으로 소환되기 때문에 아주 좋죠. 그 옆에 카드는 넘버즈 60 타임리스의 듀가레스라는 카드인데요. 듀가레스가 의외로 군관과 궁합이 뛰어납니다. 보통은 드로우 효과나 소생 효과로 많이 사용하는데요. 세 번째 효과를 잘 보시면 공격력을 배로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효과로 더블 어택 효과를 가진 이쿠라형 1번 함이나 직공 효과를 가진 운희형 2번 함에 적용시켜준다면 그 턴에 게임을 끝내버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모로 쓸모가 많은 카드라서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이제 얼추 레시피 소개가 끝이 났네요. 이제 설명 요약과 덱의 총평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카드 소개나 레시피 설명을 건너뛴다면 왜 그런 덱인지 이해가 잘 안 가실 수 있어요. 먼저 5개의 기준치가 있습니다. 전개력, 이 능력은 말 그대로 덱의 폭발력을 의미합니다. 커스텀, 덱 레시피의 정형화나 덱 스페이스가 많이 남는가 혹은 용병을 채용해도 무리가 없는 정도를 의미합니다. 어드밴티지, 자신 필드의 전선 유지와 상대와 자신의 아드 차이를 얼마나 벌릴 수 있는가를 의미합니다. 안정성, 초반 첫 패가 잘 말리지 않고 one draw 싸움에서도 상대와 달리 얼마나 필드 회복력이 빠른가를 의미합니다. 유연성, 선택할 수 있는 패턴이 다양해서 상대의 행동에 유연하게 대처가 가능한가를 의미합니다. 군관 덱의 전개력은 3, 커스텀은 4, 어드밴티지는 3, 안정성은 4, 유연성은 3입니다. 각각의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비록 선턴에 permission을 좌르르 깔아놓는 덱은 아니지만 군관 메인 효과 몬스터들이 일소권을 사용하지 않고도 전개가 가능하며 일반 몬스터 전용 지원 카드들이 좋은 게 많기 때문에 선공에 자신이 원하는 빌드를 구축하기 쉽습니다. 후공에도 전투적인 면이 꽤나 좋기 때문에 전개력은 3이고요. 커스텀 부분은 애초에 군관 테마 카드가 별로 없기 때문에 액트나 메인 나머지는 자유도가 꽤 높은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드밴티지 부분은 개인적으로 살짝 높게 평가하는데요. 샤리 컨트롤이 꽤나 중요한 덱입니다. 샤리를 얼만큼 잘 쓰냐에 따라 덱의 능력이 정해지는 것 같네요. 그래도 아드가 그렇게 폭발적으로 불어나는 덱은 아니기 때문에 3점입니다. 메인 덱 레시피가 전개 카드들은 거의 3장씩 다 박았기 때문에 초동 안정성이나 덱의 자원 같은 부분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유연성 쪽은 아무래도 엑시즈 테마다 보니까 좀 더 다양한 엑스트라를 채용하는 식으로 부족한 파워를 커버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군관 테마가 demerit도 없는 테마라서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고 판단합니다.
군관 덱의 난이도는 2.5점이며 덱의 타입은 선후공 둘 다 가능한 공격 중심의 전개 40, 운영 60의 덱입니다. 마지막으로 덱의 설명 및 요약을 바탕으로 장단점과 덱 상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군관 덱의 장점은 손쉬운 엑시즈 소환과 일반 몬스터가 덱의 중심을 맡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상외나 레빗 등의 전용 지원 카드에 기대지 않아도 된다는 점, 상대 대응력이 뛰어나다는 점입니다. 그에 반해 단점은 내성을 갖고 있는 테마에게 약하다는 점과 샤리 컨트롤이 부족하다면 덱의 파워가 내려간다는 점입니다. 군관 덱에 상대하기 쉬운 덱은 타점이 낮은 덱과 전투적 면이 뛰어나지 않은 덱들, 그리고 제거 계열에 취약한 덱들입니다. 반면에 상대하기 어려운 덱은 내성이 존재하거나 전략적으로 락을 거는 덱들, 그리고 엑시즈 소환을 무효로 하는 카드를 많이 투입하는 덱입니다. 레시피 소개 및 요약이 끝이 났는데요. 이번 영상은 프리듀얼이 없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라바.